안녕하세요. 나교장 안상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제목은 성격과 두려움입니다. 에니어그램 공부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9가지 성격 유형마다 각각의 그 두려움이 존재하는데요. 그 두려움은 본질로부터 멀어지는 순간 그 결핍으로 인해서 느껴지는 그런 원초적인 두려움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9가지 성격 이야기를 다 오늘 다루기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핵심적인 세 가지 중심으로 해서 어떤 두려움이 그 성격 유형마다 정말 내 안에 또아리를 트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격과 두려움인데요. 우선은 크게 세 가지 두려움으로 좀 나누어서 볼까 합니다. 우리 에니어그램 공부한 분들 머리형, 가슴형, 장형 이 세 가지로 나누는 거는 잘 아실 겁니다. 머리형은 사고중심의 5번, 6번, 7번을 뜻하고, 가슴형은 감정 중심의 2번, 3번, 4번 유형을 의미하고요. 장형은 본능 중심의 8번, 9번, 1번인데요. 이 두려움이라는 가장 기본이 되는 이 원천이 각각 머리, 가슴, 장으로 이게 변형이 일어납니다. 자, 머리형 같은 경우 두려움은 실제 그냥 두려움이라는 걸로 인식이 됩니다. 이성적인 측면에서의 두려움이다 라고 볼 수가 있고요. 머리형 입장에서는 안전하지 못함에 대한 두려움이 가장 베이스에 깔려 있는 겁니다. 이 안전하지 못한 거에 대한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5번 같은 경우에는 지식과 알고자 하는 뭔가 암, 지식과 암, 여기에 집착을 하게 되는 거고요. 6번 유형 같은 경우에는 믿을 만한 대상, 내가 의지할 만한, 신뢰할 만한 그런 믿을 만한 대상, 권위적인 대상, 이런 것들에 집착하는 거고요. 7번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런 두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 자신의 그런 즐거움이나 재미, 무언가를 계획해서 그런 생각을 하지 않게끔 만드는 이런 전략을 써서 성격 유형이 형성이 되는 겁니다. 결국 머리형 입장에서는 안전하지 못하다라는 기본 두려움을 깔고 있다라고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런 것들이 드러나는 거는 바로 명예욕과 관련된 그런 욕구로 드러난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가슴형 같은 경우에는 이 두려움이라는 것이 어떤 식으로 다가오냐면 불안이라는 감정으로 다가옵니다.
가슴형은 그래서 불안과 두려움이라는 단어를 번갈아 쓰는 경우가 많은데 불안이라는 단어를 더 많이 쓰는 경우가 많죠. 이 불안은 어디서부터 기인한 것이냐? 인간관계에서 오는 두려움이 베이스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2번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른 사람의 필요와 욕구를 채워주는 방향을 통해서 인간관계를 형성하는 방식을 전략을 취하고요. 3번은 자신이 어떤 이룬 업적이나 성취 이런 것들의 어떤 이미지를 통해서 다른 사람과 인간관계를 맺는 방식을 택하고요. 4번 같은 경우에는 뭔가 자신의 특별함 이런 것들을 무기로 삼아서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끌어냅니다. 이런 것들은 결국 종합적으로 애욕의 측면에서의 그런 욕구가 드러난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같은 두려움이지만 이렇게 머리형 측면, 가슴형 측면이 달라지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장형 입장에서는 그럼 어떻게 되느냐? 내 어떤 의지대로 하고 싶은데 그렇지 못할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두려움이 바로 분노로 표출이 되는 건데요. 이 분노라는 것은 자신의 그런 어떤 의지력과 같은 영어로 어떤 will 이런 게 되겠죠. 하고자 하는 그런 것들과 연관한 에너지의 표현이다. 그래, 8번 같은 경우에는 내가 그런 뭔가 내 뜻대로 되지 않을까봐 그것이 두렵기 때문에 힘을 키워서 자신의 그 어떤 힘으로 뜻한 바를 이루려고 하는 그런 전략을 쓰고요. 9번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이런 상황을 회피하는 거죠. 8번이 이제 쫙 힘을 키워서 분노를 표현하는 반면 9번은 분노에 대해서 이제 느끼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측면으로 이제 좀 회피 전략을 쓰는 거고요. 1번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런 분노를 억압하는 전략을 통해서 자신의 두려움을 해결하려고 합니다. 여기 오타네요. 명예욕이 아니고 장형 같은 경우는 지배욕입니다. 지배욕. 내 의지대로 되지 않는 이 두려움이라는 것은 결국 지배 욕구로서 표현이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성격 형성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베이스가 되는 두려움입니다. 이 두려움 때문에 집착이 만들어지게 되고 그 집착이 행동 패턴을 만들어서 1번부터 9번까지의 성격 유형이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이 두려움이라는 것이 머리형, 가슴형, 장형으로 넘어가면서 어떤 식으로 변형이 일어나는지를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고맙습니다. 편안한 하루 되십시오.